나는 샵을 차렸던 게 코로나가 한참이었던 2021년에 차렸어요. 그때 사람들이 나한테 4천만 원 투자하고 샵 차린다고 했을 때 다 미쳤다 그랬거든요. 코로나가 한참인데 다들 망해가지고 쓰러지는데 미쳤다고 샵 차리냐고 하지 말라고 말렸었거든. 근데 나는 어느 정도 확신이 있었어요. 그 상권에 대한 조사도 했었고 어떠한 확신이 있었거든. 일단은 그 내가 가려는 상권이 광고가 거의 필요가 없는 상권이었어요. 입소문으로만 돌아가는 상권이었고 광고비 지출을 하지 않아도 적은 월세 정도만 내도 유지가 되는, 월세 뭐 70만 원, 80만 원 정도만 해도 유지가 되는 그런 상권이었고, 미군 애들은 따박따박 월급을 받아요. 그리고 본인들이 갈 수 있는 곳이 많지가 않아요. 거기가 고립되어 있어요. 거의 송탄 지역이. 서울까지 맘먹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나갈 수 있는 게 잘 없어요. 그러니까 그 안에 고립되어 있다 보니까 갇혀 있는 거면 선택권이 정해져 있잖아. 근데 나는 영어가 가능하고 외국에서 일했던 경험이 있고 하니까 얘네들이 나를 더 선호할 거야. 얘네들을 더 내가 잘 다룰 수 있어. 나는 어떻게 해야지 얘네들이 좋아하는지 알아. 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확신을 가지고 거기에 차렸는데 정말로 그게 맞아 떨어졌어요. 그래서 나는 코로나 그렇게 다들 힘들고 막 그랬을 때 전혀 거기에 휩쓸리지 않고 잘 벌었거든요. 막 다른 사장님들 막 폐업한다, 그리고 막 대출 빚 받아가지고 겨우 버티고 있다, 막 이런 얘기들 나왔을 때 나는 4천 투자해가지고 그거 이상 몇 배를 벌었어요. 나는 코로나일 때에도 본인이 그 위기를 기회로 생각해가지고 방법을 찾는다면 얼마든지 벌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고, 아, 안 돼, 힘들어 이런 얘기 남들 다 하잖아. 거기에 똑같이 휩쓸리면 나도 그 정도 사람밖에 안 되는 거예요. 본인이 그 정도 사람들하고 똑같은 수준으로 살고 싶지 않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사는 거고 열심히 배우는 거고 열심히 모으는 거잖아. 그런 사람들이 하는 말 들으면 안 돼. 걸러 들어야 돼. 그런 사람들이 하는 말은. 그리고 나는 내년에도 이 경기가 점점 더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, 그래서 나는 이제 가맹점 사업을 갖다가 생각해낸 게, 이거를 돌파해내려면은 가맹점으로서 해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 가맹점을 어떻게 풀어낼 거냐면, 지금 집값이 폭락해서 하듯이 떨어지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 20억이었던 집이 10억까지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거의 반값에 가깝게 50% 정도가 떨어진 거예요. 실제로 서울에서 23억이었던 집을 누가 13억에 산 그 내용이 그 뉴스 같은 거 찾아보면 있을 정도예요. 그 내용이. 그 정도로 지금 집값이 폭락하고 있어요. 이제는 금리가 올라가가지고 이자가 더 붙는 거잖아. 그럼 이제는 거의 뭐 2배 돈을 내야 되는 거잖아.
예를 들어서 이자가 50만 원만 갚으면 됐는데 이자를 100만 원을 갚게 된 거야. 20억짜리 집을 샀으면은 그때 당시에는 이제 뭐 2억 정도를 냈고 나머지 18억을 대출을 받았으면은 한 달에 뭐 갚는 돈이 150만 원, 160만 원이잖아. 그럼 150 플러스 50만 원 해가지고 200을 갚던 거를 150 플러스 100 해가지고 250을 갚게 되는 거야. 이게 부담이 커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이 정도 돈을 낼 수 없으니까 집값을 내려서라도 이걸 처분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. 이걸 만약에 못 갚아내면 집이 경매로 넘어가거든. 그러면 그동안 냈던 그 대출 돈까지 다 날아가는 거야, 통으로. 공중으로 사라지는 거야. 차라리 10억이라도 받겠다라는 식으로 갖다 집을 지금 팔고 있거든요. 나는 이게 기회라고 생각해요. 지금이야말로 집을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게 점점점 더 금액이 떨어질 거고 이때 집을 사놓으면은 금리가 20억일 때 금리 2%일 때 산 거보다 10억일 때 금리 4% 사는 게 훨씬 더 돈을 적게 내요. 금리가 이 최대치로 올릴 수 있는 게 내가 봤을 때 8% 정도까지라고 봐요. 공부를 해보니까 10%를 넘진 않더라고. 20억일 때 2%를 내는 거랑 10억일 때 8%일 때 내는 거를 갖다가 계산을 해요. 둘 중에 뭐가 더 많은지를 계산을 해. 했을 때 8%를 내는데도 불구하고 20억일 때 2% 내는 것보다 더 적게 내요. 그러면 이거야말로 절호의 기회예요. 집을 살 수 있고 투자를 할 수 있는 이 절호의 기회예요. 이걸 잡아야 돼요. 이때야말로 해외로 나가가지고 집도 사고 이 샵도 망한 거 인수해가지고 쉽게 들어갈 수 있고 이때야말로 적은 돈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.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진짜 가맹점이 지금 이거를 사람들한테 피력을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지금이야말로 이거를 놓치지 않고 잡아야지만 더 쉽게 정착을 할 수 있고 더 적은 돈으로 정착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알려주고 나면은 투자를 안 할 사람이 없다고 보거든. 이걸 모르니까 지금 경기가 나빠질 것 같고 거기 가서 샵 차리면은 될까요? 막 이런 생각을 하니까 아 나중에 경기 풀리고 나면 가자. 경기 풀리고 나면은 너도 나도 투자할 사람들, 너도 나도 이것저것 사재기 할 사람들 한둘 아니야. 없을 때야말로 위기를 기회로 잡아야 돼요.